다 나패네 우리 딜러들. <laughs>
세 명이 잡히네요.
잠깐, 내가 걸렸어. 아.
어, 어,
나 꼈어. 맵에 꼈어. 깜짝이야.
꼈다고요?
예, 블러드.
아니에요, 가세요, 가세요. 원래 제가 올릴게요.
네.
저 무적도 밟혔어요.
네.
나이스.
그래도 안 잡혀.
일단 평타 한번 잘해주고.
저도
아, 저 짤이에요, 짤.
도착 감사합니다.
몽둥이 뺄게.
빠진 것 같은데.
저거 주민이 안 빠져가지고. 와.
풀피 됐어요, 풀피.
아, 이게 저 가성장이 제일 멀리 있는 데서 쓰는 것 같은데?
네.
아, 몰랐네.
아, 가성장.
제가 가성장을 위해.
네, 제일 위에서 쓰더라고요, 꼭.
어, 근데 내가 이거 모른다 그랬을 때 다른 원딜들 아무도 안 알려준 게 <laughs> 자기 안 맞으려고 그런 건가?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봤어요.
아무도 안 알려주는데.
아니, 근데 가까이 붙었을 때도 맞는 것 같던데, 저번에 보니까.
딱 붙어 있어봐야지. 자, 이거 항상 제가 맞았거든요. 왜 맞는지 몰랐는데.
꼭 저기서 쓰더라고. 아.
이번에 알파카님.
네, 편히 쉬고 계세요.
네.
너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갈아 써버려야 돼.
봐라, 다음 내무리에, 쓰셨구나.
또 뭐야? 아니, 아니네. 멀어도 쓰는 거 아니네.
네, 가까운 데도 맞아요.
그냥 운이 안 좋았네요. 또 나요.
이거 제가 듣기로는 못생긴 사람한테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가능성도 농후하긴 해요.
해골 투물.
음,
해골 투물 써요.
네.
죽으면은 그냥 누워 계시고.
풀합니다. 영혼의 화살짤.
정수사.
다이아 딸.
오, 뭐야 이거. 뭐 들어온 거야 방금?
화살 맞으신 걸 거예요. 화살이 앞서.
짤 다 했었는데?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아, 저거 못 저거 혹시 짤을 좀만 해주실래요? 네. 정수사
정수짤. 지금 미리 부부, 미리 부부.
네.
미리 조금씩. 버섯,
저 그냥 체력 먹을게요.
버섯.
딜이 충분해서 해골부터 점사해주세요.
버섯.
아, 뭐야, 해골 또 왜 바뀌어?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잡으면 교만.
왜 이게, 아, 사이즈 왜 이렇게 조용히 들어와?
인생기 하나만 켜주세요.
뭐 치료 있어요?
아니요.
푸틴.
다음에 조금 올려주시면
안타. 교만.
그만 일렬로 보여주시고.
여기.
없고요. 위치 좋고.
아까랑 너무 딴판인데?
자극.
아니. 아, 너무 좋다. 자극 너무 좋아요.
맞지. 신기만 필요 없어, 자기.
달립니다. 세 번째 것까지 제가 짤 볼게요.
블러드 미리.
네 번째 블러드 없어요.
아, 블러드 없구나.
천면제 털었어요. 이거 짤, 예.
50, 50분 굴러가시면
이거 짤.
조드 딜이 미터기를 뚫어버리네.
풀기 저 혼자 돌려. 블리님이 이제 올라오네. <laughs>
뭐, 잡아야 되나요, 쫄? 아니면,
뭐 그냥 냄새 밀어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같긴 한데
네.
이거 한 번만 짧아주세요.
드루짤.
맞을만 하긴 하네요. 엄청 아프지만.
근데 안 되는데?
냄새가 안 되는데.
네, 예, 울파란, 울파란, 울파란.
네, 올파란 올파란. 나이스 짤.
나이스.
고돌.
나이스 타이밍.
오.
일은 제가 다 찾을게요.
네, 이거 옆에 쫄 데리고 올게요.
네.
네, 잡고 아니면 같이?
빅풀 할게요, 그냥. 제일 좋으니까.
네.
저 근데 생존기가, 아, 빨리 와봐.
하고
잠깐 살짝만.
뒤로 가시는지 보셨어요, 혹시?
어?
직진하고
정면에서 왼쪽.
네.
왼쪽, 직진하고 왼쪽이요.
네.
저 무적 도발 있어요. 무적 도발 킬게요.
어,
어글 막 튄다, 막 튀어.
그만 찔러라. 계속 못 찌르고 있어.
어?
자, 키우면에
뭘로 죽은 거예요, 방금?
설명,
그러면
설명. 여기 하고 왼쪽이요?
네.
실수. 풍선 스턴.
다음 거 팽차. 이거 팽차.
육성 따이짤. 와우.
다음 거 인숨.
육성 짤.
나이스 좋고.
오호. 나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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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나와라.
아까 어느 쪽이라고 하셨죠?
왼쪽에
왼쪽이라고 했던
좀?
여긴가?
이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자신 있게 못 들어가겠다.
그쪽?
아,
아니네.
아니네. <laughs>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일어나면 여기긴 해. 일어나면 여기.
이거, 아, 도토리 까놨구나.
이게.
살릴게요.
예.
이랑 이거랑 신념, 물론 이건 뭐였죠? 그럼?
뭐야.
인권이 이거는 3, 네, 되게 색칠된
색깔, 색칠, 나무님.
여긴 여기 맞네.
왼쪽이 더 왼쪽이었구나, 저게.
육성 짤. 슬픔 신망. 그 위에서 쳐야 되네, 그거를. 이거 빠르게 쪼르 처리 좀 부탁드려요.
그 법사님, 네, 옆으로 가요. 네, 오!
아, 저 옆이 지옥이었구나.
보시고, 우물,
저 옆이 지옥이었어.
위치 좋고,
저예요.
뭐야.
작은 나이스.
저 어느 쪽이죠?
여기 찍어놨어요. 기둥, 주황색 기둥.
와, 근데 교만을 풀게 털면 억을 다 뺏길 것 같은데. 육성 짤 좀, 예. 그만.
꼴.
뭐였지? 여기 있다.
꽃.
아, 탱 정면 조심.
나 두꺼비 처음 본다.
얘 아프지 않나요?
저도 처음 봤어요.
와, 한방 컷 나던데?
좀 아파요.
어,
그 탱 정면 조심.
탱 뒤쪽에 있어도 탱 정면?
이거 챕티치를 딜러한테 아파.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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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웃긴다.
뒤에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나야.
오, 오. 존나 쓰네. 너무 아프다. 양심 없네.
랜드 전투인가? 아, 한 개 남았구나.
이거 하나 하고 지금 다음에 냄드 아니면 다다음 냄드예요. 이거 잡으면 교만 피 좀만 맞춰주세요.
양 받아, 양 받아 써버림.
육성 짤해야 돼요. 제가 비격 칠게요.
다음 램드 아니에요? 한 바퀴 더 돌아가요?
네. 아까처럼 아까 같은 패턴이요.
아, 아까 그게. 네.
쓰기 애매하네. 냄새 써야 되겠다.
육성 짤. 엉덩이 뺄게요. 교만 1.15.
뭐야, 이게. 공격 영동으로.
블리법사님? 아이고, 빨강이네.
뭐, 어떻게 하려고.
줄을 어떻게 써야 되지?
이거를.
저고요. 알파카님도
저예요. 알파카님 드시.
어,
원래 알파카니가 조심하면 돼요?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예.
여기요, 여기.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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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그냥 줄 쓸게요.
오, 잠깐만.
아, 이게?
와우. 엉덩이 이상하게 빠지.
원숭이님 잘하시네.
나이트, 나이트.
어느 쪽이죠?
랜드 방향 쪽이긴 할 텐데, 예.
램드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랜드방, 랜드방으로 지금
네. 여기요?
거기 그냥,
여기요?
범관님 있는데.
네.
아까 속아봐서.
병건이 형 절대 못 나가.
내가 맞춘 거야, 방금.
오케이.
이거 불러도 드릴까요?
블러드 막내면서가 낫지 않겠어요?
막내 가는 길에 보지 않을까? 램드나?
그래요?
방향 맞추고,
주시죠. 볼 것 같으면.
지금은 들어가.
해골? 해골 찍어주세요.
아니,
여우, 매주죠.
여우 매지했고, 치유 나이스.
아닌데? 아, 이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해골 찍어주세요. 제가 못 보겠어요.
피구, 피구, 피구.
아이고, 아이고, 씨.
<laughs> 트롤.
아, 두 개 들어갔다.
괜찮아, 괜찮아. 바닥 잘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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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피구.
여우 나왔는데?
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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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
여우 조심.
왜 이래, 왜 이래.
응. 거기 그냥 맞아버리고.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나 피고 먹는데, 이거.
아, 이거 정권 잘못하면 죽는데?
어, 씨.
내 폭군 아니라 살았다.
와, 이걸 살았어.
폭군 아니라 살았다. 폭군 아니고 템랩으로 살았네.
두 번이나 맞았네.
얼음땡.
땡. 양로, 아, 뭐 다 들어갔네, 알았어.
해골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아,
피구 조심.
피고 다크 쪽으로, 피고 다크 쪽으로.
이거, 이거.
나이스.
뭐야.
피고, 피고. 아.
얼음땡, 여우 나와요. 여우 조심.
대포목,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대포목 직발 진짜 사기다.
피고.
얼음땡, 범건님.
양 들어감.
오, 그래도 됐다.
방금 딜에 심취한 것 같아서 양 땡기고 있었어.
아, 저게 양도돼요?
응.
매즈 다 걸려. 아이, 까비.
하나마 뒤 빈 거, 해골, 이렇게.
네, 이거.
찍혔고.
피고 가고, 그 다음에 갈게요. 여기서. 보닥 잘하고.
수산 집중, 수산 집중.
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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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
도목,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갔어요.
아이고.
저, 피고, 정건님.
그리고, 이거 안 되나, 혹시? 되네? 아, 내가 근처구나.
나이스.
알아?
오오오오.
옛날에 이거 물빵 먹은 것까지 캔슬했을 때 개빡쳤었는데. 다행이다.
잘하시네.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잠깐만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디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사고다.
아, 암살하셔.
왜? 자연학하면은 물 안 들어가고 바로 개꿀이에요.
왜
물에 허우적거리 안 해도 된다고요.
재생 촉진 짤 한 번만 봐주세요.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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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보름달은 단일이에요? 광딜이에요?
광딜.
아, 그렇죠.
이거,
어, 입소리. 아, 맞겠다 이거. 오케이.
이거, 조만 오거든요, 이제.
저 모기 온다, 모기.
이거 뒤에 벌레 조심.
작은 건 어차피 바닥 안 생기니까.
마리 피 맞춰서 잡아야 돼.
오, 잠깐만.
이거 왜 안 잘려?
못 자르는데, 저 쿨, 다 쿨, 저 all cool. 피 좀만 맞춰주세요. 겹쳤다.
나이스, 잡을 듯.
아, 이거 방향이 좀 안 좋네.
저예요. 레몬님, 레몬님.
아, 아. 이때, 오케이.
드루짤.
완전 캐스터 감수성이 부족하시네.
아, 테러 같은 것 같은데 방금.
전율살 당하시는 거 보니까.
전율짜리 헷갈리네.
아, 이거 로모 오거든요?
네. 같이 잡아요?
그러니까요. 같이 잡으면 안 되는데.
어이씨, 저 불딩
같이 잡아야겠네.
애들 났어요. 애들 났어요.
큰 거. 오, 자.
왜 어디 있어? 해제가 안 돼.
쟤는 여기저기 뛰어다녀요.
예, 뛰어다니면서 독을 거는데 그거 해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같이 잡아도?
그러게요.
이게 해제해줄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음,
이게 혼자 보면은 좀 빡센데. 지금 둘이 해제하고 있지, 해제되지 않나요? 아, 셋이 해제할 수 있잖아요, 이거.
아, 수도사도 되는구나. 나 자꾸 독이 왜 없어지나 했네.
어, 기사도 돼요? 내 거 왜 해제 아무도 안 해줘? 나 해제해줘.
저 썼어요.
그랬어.
자해제했어요.
이게 기사도 할 수 있어가지고
어,
개꿀이죠. 이 정도 파티면.
이거 자꾸 다음 머리 잡으면 그만.
알파카님 저리 가세요. 제 마른 자리입니다.
<laughs> 마음 뺏어 먹어야지, 그거.
<laughs>
두루짤.
아, 씨.
아, 쓱, 쓱. <laughs>
아, 근데 딜러들이 세니까 이게 힐러가 난이도가 낮아지네요.
네. 저도 확 낮아지네요.
그렇다 하더라고요. 지금 세기가 더 그렇대요, 저가 때보다.
이거 좀만 맞춰주시면 좋아요. 너무 세요. 나이스. 맞춰주시고, 맞춰주시고, 아, 빡샷.
이 정도면 뭐.
알파카님,
그리고,
형 조심.
좀 뺄게요.
짤 어디 있잖아.
저예요, 저.
알파카님 제 앞에 계세요. 네. 갑니다.
어, 뭐야, 이거. 이거
잘,
입니다. 이렇게 안 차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임무가 파티율이 진짜 좋긴 하네요.
뭐가 좋아요? 무슨 소리 한다, 이거.
아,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진짜.
안 할 뻔했네.
이거 자락으로 살릴 생각하니까 끔찍하거든요, 이거. 방금 같은 상황.
초불에서 그냥 털게요.
네. 흡수
지금 신기가, 아, 신기가 아니고,
흡수는 그냥 제가 자를게요. 저 딜하려면 잘라야 돼가지고 무조건.
고기가 피 좋아가지고.
그래.
바닥. 자. 아, 흡수 제가 못 자르겠다. 잘라주세요.
으아,
어? 이거
쫄라면 랜드 배로 오세요, 랜드 배로.
네.
짤 없어요.
알카이클라님.
랜드 배로.
흡수 짤 좀, 네. 바닥, 독바닥.
이렇게 같이 없어. 이거, 라칼리의 고치가 뭐죠? 원래 있는 건가?
칼리의
그게 그 흡수할 때 저게 빨대 꽂고
예,
아, 그런 거예요?
그런 것 같은데.
어, 처음 알았어요. 이런.
아, 이게
당신의 연결, 저에게 당신의 연결.
그냥 램드 밀죠.
단수 대비 딜이 너무 좋다.
와우,
이상은 안 되네.
까비. 에이,
어, 뭐야, 변신수.
와우.
오, 축하 축하.
아니, 이렇게 내가 그 파티 갔어야 됐네.
오, 변신수.
아니, 이걸 변신술 먹어가네. 쟤는 변신술 별로 쓰지도 않을 텐데.
그치.